이게 비용에 대한 항목이 달라서 토지의 비용과 건물에 대한 비용의 항목이 다르게 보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이게 뭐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는 대로 그냥 풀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순수익 산정 시 유의사항 최유효 이용 전제로 한다. 왜냐하면 대상 부동산 현재를 평가하기 위한 게 아니라 보편 타당한 주변하고 맞췄을 때에 적정한 시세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장의 전형적인 임대차를 기준한다. 특이한 특별한 관계를 고려하지 않는다. 그다음에 비교 기준에 유의해라. 그다음에 임료 지불 시기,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임료 지불 시기. 무조건 연말 기준입니다. 근데 연초에 지불했거나 월초에 지불했다고 하면 그 한 기에 대한 이자 수익을 고려를 해서 한 기를 뒤로 넘겨서 계산해야 된다. 그리고 순수익의 안정화 및 조정. 아까 그 직접환원법하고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 표로 쭉 그릴 때 그 직접환원법 같은 경우는 안정화돼 있다고 가정을 하거나 아니면 안정화가 안 된 경우 안정화를 시킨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게 일정 비율씩 증가를 하거나 아니면 일정 액씩 증가를 하는 경우에 저희가 K계수, J계수 해가지고 그 저희가 이제 1기에 A 순영업소득에다가 뭐 K계수 곱하고 J계수 곱하면 요거는 일정 비율로 뭐 2%든 3%든 증가하는 거를 요 A에다 감안할 수 있고, 이거는 일정 액씩 증가하는 거를 감안해서 A를 안정화시킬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그 산식이 너무 복잡하고 문제에서 사실 이거는 완전 뭐 계산 문제거든요. 이렇게 하면 논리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교재에서 여러 회독하시다가 나머지 부분 다 내가 마스터했다면 그때 꼭 암기하세요. <laughs> 지금은 이런 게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산식 암기하기도 저는 이거 마지막까지 암기 못했습니다. <laughs> 근데 나오면 또 제가 할 말은 없지만 꼭 다른 데 다 마스터하시고 이거 보시기 바랍니다. 기본 예제는 각자 풀어보시고요. 앞에 그 산식하고 맞춰서 보시면 충분히 풀이가 가능합니다. 186페이지 드디어 환원 이율이 나왔어요. 환원 이율이 정말 어렵습니다. 논리적인 배경이 탄탄해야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NOI가 상각 전 순수익이죠. 그렇기 때문에 R도 상각 전 환원 이율을 구하게 되는데, 요거는 저희가 아마 오늘은 못 다룰 것 같아요. 자본회수의 개념하고 관련이 있어서 요건 아마 다음 시간 넘어갈 것 같은데, 일단 R을 구할 수 있는 저희가 이론 5가지 방법, 그리고 자본회수랑 관련된 또 3가지 방법이 또 있거든요. 계속해서 <laughs> 나오죠. 갈래가 계속 뻗어나가니까 아마 오늘부터 긴장하고 들으시고 다음 시간 자본회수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고 <laughs> 들으셔야 됩니다.